나라를 세운 이승만 대통령 덕분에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전 세계 랭킹 10위, 경제력에서는 10위, 북한의 총량 경제보다는 60배가 큰, 그리고 전 세계가 주목하는 중진국 반열에 올 수 있는 엄청난 발전의 토대를 만든 것은 이승만 박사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 70년 동안 남북한에는 한반도의 적자가 누구냐? 한반도의 정통성을 두고 싸웠습니다. 김일성이는 이승만 박사를 민족 분열의 원흉이고 미국의 괴뢰라고 하는 모략 선전을 함으로써 자기가 정통성을 수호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북한에서는 정통성이 있냐 없냐 가지고 굉장히 싸웠는데 1948년 9월 9일 북한 정권이 수립된 이후 지난 70년간을 계속 이승만을 괴뢰다, 민족분열의 원인에 모략을 했는데 바로 그러한 선전에, 그러한 심리전에 우리 동포들이 굉장히 많이 말려들었습니다. 그래서 70년 동안 이승만 박사의 역사가 우리 역사에서 제대로 쓰여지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다행히 작년에 중요한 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제가 이승만 박사를 공부하다가 저는 타도는 이승만 타도에 앞장섰습니다마는 4.19 혁명 50주년을 기념해서 제가 이승만 박사의 공과 과를 4.19 세대에서 평가하기 위해서 연구를 해본 결과 우리가 얼마만큼 이승만 대통령을 잘 몰랐는가, 우리가 이승만 대통령이 문맹이었다, 몰랐다, 알고 보니 우리가 정말 무시할 뿐이다. 제가 그런 반성과 각성 후에 작년 4.19, 작년 59, 40, 58주년이죠.
예.
작년 58주년 3월 26일 제가 우리 4.19 하던 친구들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우리가 보니까 그렇지 않다. 우리가 알고 보니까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문맹이었다. 그분은 훌륭한 분이라는 것을 깨달았으니 우리 4.19 세대가 깨달은 것에 그치지 말고 우리가 3월 26일 그분과 우리 사이에 놓여있던 갈등의 강을 넘어서 화해의 역사를 만들자. 그래서 여기 70여 명이 작년에 왔습니다. 그 사건이 계기가 되면서부터 우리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처음으로 중요한 발언이 나왔습니다. 그간 우리 국민이 손으로 선출한 대통령이 13명입니다. 그러나 13명 가운데 어느 분도 이승만 박사를 건국 대통령으로 기념관을 짓자, 그런 주창을 한 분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가 공은 공이고 과는 과, 공과를 분명히 해서 건국에 끼친 공로가 너무 큰 이분의 기념관을 우리가 지어야겠다. 다른 나라 같으면 진즉 이승만 대통령 정도의 업적을 가진 분이면 진즉 기념관이 있어가지고 전 국민들이 현대사의 교육 도장으로 거기에 가봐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역사 속에서 이승만을 우리 머릿속에서 지우고 살았습니다. 지금 국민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아무도 이승만 박사가 어떤 분인가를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 없는, 이승만을 완전히 지우기 하는 심리전에 말려들어서 우리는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이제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 건립에 나섰고, 저도 현재 기념관 건립의 추진위원입니다. 근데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남북한에 이른 엄청난 심리전이 이승만 대통령을 정통으로 세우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현재 기념관 건립에 <clears throat> 130억이 거쳤습니다. 7만 9천 명이 이번에 동참을 했습니다. 기념관 건립에 단돈 100원이라도 단돈 10,000원이라도 내야 할 것 아닙니까? 그래서 모인 숫자가 현재 7만 9천이 79만이 되고 170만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커져야만이 이승만 숭모 헌화회를 만들어가지고 우리가 우리 전 국민이 이승만 대통령이 잊지 말자, 항상 그분에게 숭모하는 마음을 갖자, 그런 뜻을 나누기 위해서 오늘 이 행사가 만들어졌습니다. 우리가 이 사업을 통해서 우리 국민이 이승만 박사를 기억하는 역사 창조에 우리가 동참합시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조전혁 회장님께서 서울법대 출신에 대해서 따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은 제일 나라를 위해, 그러니까 사회로부터 나라로부터 제일 많은 혜택을 받은 그룹으로서 정말 더 많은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지경이 된 것에 대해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앞으로 뭐 그게 꼭 뭐 서울 법대든지 어느 대학 출신이든지 정말 골고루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헌신적으로 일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승만 대통령님과 이제 어떻게 보면 공개적으로 연결된 거는 제가 3년 전 대선 경선에 이제 나왔을 때 출정식을 이제 출마 선언을 하는 자리에서 기자들로부터 질문을 받았습니다. 대한민국 그 역대 대통령 중에서 헌법의 가치를 가장 헌법 가치를 가장 잘 지킨 대통령이었던가, 헌법 가치에 가장 맞는 정치를 한 대통령이 누구냐, 이런 취지의 질문이었습니다. 전혀 예상치 않았던 질문이었는데 순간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역대 대통령 어느 누구도 취임할 때부터 마칠 때까지 정말 헌법 정신에 충실하게 그 임기를 마친 대통령은 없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자유민주주의 기초 위에서 건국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극히 적었던 그 시절에 이 나라의 기초를 자유민주주의 헌법에 기초에서 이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역할을 하셨고, 또 공산 침략에서 이 나라를 지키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또 4.45 입법 같은 경우에는 뭐 말도 많습니다만은 우리 헌법적인 경제를 자유주의 시장 경제 위에 올려놓는 그러한 헌법의 개정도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느 대통령보다 이승만 대통령이 우리나라의 헌법 가치를 가장 잘 지키시고 또 헌법 가치에 따른 정치를 한 분이다라는 그런 대답을 했다가 뭐 많은 말을 들었습니다. <laughs> 그러나 저는 지금도 생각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이야말로 오늘의 우리가 누리는 이러한 번영과 자유의 기초를 잘 닦아주신 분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그리고 수많은 시민들이, 수많은 국민들이 다 같은 생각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특별히 제헌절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승만 대통령의 업적을 기리면서 이렇게 헌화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지게 돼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뭐 의원을 그만두니까 더 자유롭고 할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나라를 위해서 제가 뭐 많은 빚을 진 사람이기 때문에 또 빚을 갚는 심정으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 현장에 와가지고 이 우리 건국 대통령 앞에서 헌화하고 이런 참배를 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저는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76년 동안 산업화를 이끌고 그 이전에 우리나라에 있는 기틀을 세우기 위해서 노력하신 헌신하신 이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기억하는 것은 정말로 당연한 처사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세대들 자체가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굉장히 왜곡적이고 아니면은 정말로 편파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정말로 통탄스러울 따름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 세대가 진정으로 정의를 외치고 진정으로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외치는 이 국가에서 살아난다면은 미래 세대들이 정말로 이승만 대통령의 정신을 받들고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 이끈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미래 세대로 거듭나기를 저는 제 마음 간절히 바닥부터 바랄 뿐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했어요.
자, 다음은 최전선에서 뛰고 계시는 역사학자가 계십니다. 바로 내가 가장 존경하는 형님이자 동료인 공주대 역사교육과의 이명희 교수님. 교수님 뭐 저기 한 3시간 드릴 테니까. <laughs> 76주년.
76주년 기념식인데 우리가 이렇게 그 제헌절 기념식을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이 존속하고 또 지금까지 발전해 와가지고 <clears throat> 번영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저는 크게 세 가지가 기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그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1948년 8월 15일에 제정되고 공포된 이 제헌헌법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6.25 전쟁 때 이 나라를 지키고 나아가서 우리 대한민국 안보의 그 초석이 된 한미동맹을 그 체결한 것이 또 하나의 기틀이 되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제가 생각하는 것은 1949년에 이것도 이승만 대통령께서 아주 굳센 의지를 가지고 제정한 이 재정교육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교육법을 통해 가지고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이제 실질적으로 만드는 일을 이 행거 덕분에 오늘날 우리 그 대한민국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중에 오늘 특히 그 제헌절이기 때문에 이 제헌절에 가장 우리 제헌헌법의 기초가 되어 있는 게 뭐냐, 이거에 대해서 이제 감히
그 유해를 가져오지 못하니까 명태 속에 유해를 숨기고 두 개으로는 이걸 갖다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룩색에 그냥 될 대로 되라 심정으로 해가지고 아버님 유해를 갖다 모시고 오신 분입니다. 예. 손명화 국군포로 가족회 우리 대표님이신데요. 제가 소개만 드리겠습니다. 네, 잠시만. 박수 한번 주시죠. 인생 자체가 정말 한편의 영화입니다. 하여튼 우리 나라의 고마움을 다 느끼면서 또 이승만 대통령님과 제헌 헌법을 갖다 만드신 제헌 국회의원님들 그리고 순국 열사들을 생각하면서 헌화를 갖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관계없습니다.
내 전생에.